안녕하세요. 저 우준이에요. 오늘은 부대찌개 영상이에요. 저 우준이고 형아예요. 한번 먹어볼게요.
와, 부대찌개도 오랜만에 먹는데 영상으로 이렇게 올리게 되네요. 한번 먹어볼게요.
자, 일단 전 소세지부터 먹을게요. 부대찌개 소세지. 원래 부대찌개는 당면도 들어가죠. 너무 뜨거워서 물 좀 마시겠습니다. 이어서 먹어볼게요.
자, 그리고 저희가 지금 밥도 있거든요.
맞아?
밥을 이렇게 올린 다음에 얘를 김에다가 말아 먹어볼게요.
밥을 이렇게 올려. 전 부대찌개에다가 말아볼 거야.
자, 이게 김이랑 밥이랑 같이 싸서 먹는 겁니다.
굉장히 맛있네.
꽤 괜찮은데요, 여러분들?
자, 이제 라면을 먹어볼게요. 조금 매워요.
자, 여러분들 오늘도 기다리고 기다리던 부대찌개 라면 ASMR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저도
자, 형아가 먼저 할게요, 누나. 알겠지? 자, 부대찌개 ASMR 보여드릴게요.
그거 보여줄 겁니다.
이어서 먹어볼게요.
자주가 없거든요, 지금 떡볶이. 그래서 아니면 가져갈게요. 아니요.
근데 부대찌개 떡볶이가 왜 있어?
떡볶이 없어.
떡볶이 없는데 떡볶이가 있어? 왜 소시지 안 하나?
소세지 먹을 거예요.
아, 그럼 떡볶이 아니고 소시지라고 했어야지.
자, 양념이 없어요. 형아 다 먹었나 봐요.
아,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제 부대찌개 거의 다 먹었거든요. 우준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할까? 우준이가 아니라고 했거든요. 우준아, 그럼 마지막으로 라면 한 개만 먹고 끝내자. 알겠지? 자, 그래서 우준이도 라면을 다 먹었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우준이 물 마시고 다 같이 안녕 할게요. 하나, 둘, 셋. 안녕!